방주의 문이 열려 있을 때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주의 문이 닫힌 후에는 어느 누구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성경의 어느 부분의 이야기일까요? 바로 노아 방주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당대 의롭게 여긴 노아를 택하시고 노아에게 명령합니다. 큰 방주를 만들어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방주를 짓는데 작은 방주가 아니라 큰 방주였지요. 배를 삼 층으로 구분하여 큰 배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노아의 모습을 보면서 비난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큰 배를 지을 수 있는가? 그것도 물가에 배를 짓는 것이 아니고 산에다가 배를 지으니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가? 사람들은 노아를 향하여 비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방주가 다 지어집니다. 하나님의 명에 따라 각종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에 들어옵니다. 열려있을 때는 누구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노아의 방주의 문은 닫히게 됩니다. 그러자 어마어마한 비가 내리죠. 하늘에서 비가 옵니다. 땅에서 솟구쳐 물이 솟아오릅니다. 정신없이 비가 내리는데 사람들은 아우성입니다. 문을 열어달라, 문을 열어달라. 그러나 한 번 닫힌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회를 주실 때는 문이 열려 있습니다. 교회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러나 그 초청받는 것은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기회가 놓치고 나면 영원히 문은 닫힌 때가 옵니다. 구원의 기회가 없는 것이지요. 신랑이 올 때 그 신랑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신랑이 올 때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있기 전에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도 혼인잔치의 비유가 나옵니다. 천국의 비유인데요. 동일하게 혼인잔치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혼인잔치는 왕이 초대하는 혼인잔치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그런데 이 혼인잔치의 포커스는 혼인잔치에 맞춰져 있습니다. 혼인잔치를 베푼 사람은 우리가 아니라 왕, 임금이 그 혼인잔치를 준비하고 베풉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면 됩니다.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 왕의 혼인잔치이기 때문에 예복을 갈아입고 그 혼인잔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말씀하는 혼인잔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오 장 말씀에도 혼인잔치가 열립니다. 그런데 이 혼인잔치의 초점은 혼인잔치에 있지 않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게 맞추어져 있습니다. 열 처녀 하니까 재미난 우스갯소리가 생각이 납니다. 한 집사님이 어느 골목을 돌아서려고 하는데 뒤에서 부릅니다. 같이 가 처녀, 같이 가 처녀, 이렇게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는데 나에게 처녀라고 부르니 갑자기 심장이 콩당거립니다. 그런데 또 부릅니다. 같이 가 처녀, 같이 가 처녀 부릅니다. 이 집사님은 빙그레 웃으면서 머릿결을 이렇게 살랑하면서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마주치는 사람은 갈치 장수였습니다. 갈치가 천원, 갈치가 천원 하는 소리를 가치가 처녀 이렇게 들어서 내심 기분이 좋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우스갯소리입니다. 오늘 열 처녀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베풀고 계십니다. 자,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혼인잔치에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가 있었습니다. 이 열 처녀는 신부가 아닙니다. 신랑을 맞으러 나간 이 신부의 친구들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들의 임무가 있습니다. 이들의 임무는 신랑을 맞으러 나가서 등을 밝히는 그런 임무, 그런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이 역할은 참으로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이 열 처녀들은 다음과 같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결혼잔치 얼마나 중요한 잔치입니까? 친구들에게 있어서도 이 잔치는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에 참여하는데 어떤 이는 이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중요한 결혼 잔치에 누군가는 참여하고 누군가는 참여하지 못한다. 그런데 특별히 참여해야 될 사람이 참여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마련해 놓은 천국에 다 갔을 때에 누군가 있어야 할 그 천국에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택함을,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다고 말씀하셨죠. 주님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초청받은 사람은 있지만 주님으로부터 택함받은 사람이 없다. 천국에 갔을 때 있어야 할 사람이 없다면 참 안타까울 것입니다. 신랑을 맞이해야 할 열 처녀 중에 다섯은 이 결혼회식에 참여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이 결혼회식에 참여하지 못했을까요? 바로 그 이유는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것입니다. 바로 등불에 기름이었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열 처녀 중에 다섯은 슬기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열 처녀 중에 다섯은 미련한 사람이었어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이 미련함에서 옵니다. 죄는 미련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죄에 대한 슬기가 있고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 죄를 짓지 않아요. 그런데 이 죄에 대하여 미련한 사람은 죄를 짓는 겁니다. 또 그 미련함 때문에 또 다른 죄를 짓는 겁니다. 죄는 미련함 때문에 죄를 짓고 또 미련함으로 인하여서 또 다른 죄를 짓는다. 여러분, 이 죄의 악순환입니다. 미련함의 악순환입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미련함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악한 일에는 어리석고 선한 일에는, 선한 일에는 지혜로운 자가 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자는 모든 면에서 어리석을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비유로 이 어리석음에 대하여 말씀할 때면 부자는 참 어리석다, 한 부자는 어리석은 자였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비유의 말씀을 베푸셔요. 여러분, 부자는 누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지혜롭고 부지런한 사람이 부유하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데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이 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하여 말씀하실까요? 그의 재물과 그가 가진 지식이 잘못되었다, 그것이 문제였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하여는 눈을 감고 세상에 대하여서는 눈을 뜨고 크게 눈을 뜨고 지혜롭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면에서 어리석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어리석은 눈을 가진 것입니다. 자, 반면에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처녀들이 있었습니다. 지혜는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역할을 하죠. 여러분, 열 처녀의 중요한 임무는 무엇입니까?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낮에 결혼식 한다면 등불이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결혼식이 저녁에 밤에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과 등불이 필요했습니다.
자, 이들의 역할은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 혼인잔치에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신랑과 신부 아닙니까? 예수님 당시 이 여자 집에서 혼인예식이 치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신부 측은 그냥 채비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신랑은 이웃 동네나 할지 또 보다 더 먼 동네에서 신랑이 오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혼인예식을 치르고 그리고 본인이 살 신혼집에 이 신랑과 신부가 가서 그곳에 사는 그런 결혼 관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 동네에서 온다 할 때 신랑이 곧 오면 좋은데 언제 올지 모르는 겁니다. 요즘처럼 시계가 발달하고 또 교통수단이 발달해서 몇 시에 무슨 예식을 합니다 라고 하면 그 예식에 정확하게 대부분 하죠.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는 그런 예식이 아닌 것입니다. 시계 관념도 부족하고 또 그 약속을 한들 그 약속 시간 맞추기가 대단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신랑이 언제 오나 모두 다, 다 기다리는 가운데에 신랑이 그만 더디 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이 등을 밝혀야 할 이 열 처녀들이 그만 졸다가 잠에 빠집니다. 본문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신랑이 늦게 오자 지혜로운 자나 또 어리석은 자나 다 함께 졸다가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만 또 어리석은 사람만 잠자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둘 다 졸다가 잠이 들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둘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한쪽 부류는 기름을 준비한 것이고 한쪽 부류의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등만 가지고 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쪽 사람은 등과 함께 기름 그릇을 따로 충분히 기름을 준비해서 간 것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자, 어리석은 처녀들은 무엇 때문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을까? 자, 본문 구 절의 말씀입니다. 자, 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여러분, 이 구 절의 말씀을 잘 보면요, 그 밤중에 기름 파는 자에게 가서 기름을 사라. 그러니까 밤에도 기름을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 있습니다. 그 밤에도 기름을 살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여자들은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것입니까? 이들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던 겁니다. 무엇에 있었을까요? 자신이 치장하는 것. 이 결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치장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치장한 겁니다. 치장한 거예요. 연지곤지 바를 것은 아니지만 이 친구들로서 치장하는데 많은 신경을 씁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게 준비될지 모르지만 내용과 속은 지금 온전히 채워지지 못한 것입니다. 이들의 임무는 등을 밝히고 신랑을 맞이해야 합니다. 본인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지금 무엇을 내가 감당해야 하는지 그것을 잃은 채 본인 치장하는 데만 그냥 관심인 거예요. 그러니 시간이 없어서 구하기 어렵고 나는 이것 때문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의 핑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보이는 일에만 신경 쓰고 내용과 속을 온전히 채우지 못한 것입니다. 어리석은 처녀들의 모습, 여러분 우리에게도 혹시 있지는 않을까요? 아, 오늘은 바빠. 내가 할 일이 많아. 아, 사업하는데 내가 얼마나 바쁜데 무슨 신앙생활을 하겠나. 나중에 한가하면 신앙생활을 하지. 자녀를 양육하는 일이 이거 얼마나 중요한데, 자녀 교육하기에도 바쁜데 내가 그런 것을 어떻게 신경 쓰나. 하나님에 대하여, 영적인 것에 대하여 소홀히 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없습니까? 주님께서 그것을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깨어 있으라입니다. 여러분 본문 마지막 절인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읽어봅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깨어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준비되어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깨어 있는 자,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한다.
깨어있고 준비된 자에게는 주님이 오시는 날은 칭찬과 영광의 날이에요. 그러나 깨어있지 못합니다. 준비되어 있지 못합니다. 그날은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고 괴로움과 심판의 날이에요. 여러분, 깨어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명령하듯 지금 말씀하죠. 너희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여러분, 깨어있어야 합니다. 신앙은요, 깨어있어야 합니다. 긴장감을 가지고 믿음의 열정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예기치 않는 그 시간에 신랑이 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승천 이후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다시 오리라. 주님 오실 날이 있어요. 우리는 마지막 끝날 그 순간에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때 그날이 심판의 날입니까? 아니면 칭찬과 영광이 있는 날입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신다면 주님께서 칭찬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심판하시는 그 엄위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주님이 곧 오시고 주님이 예기치 않은 때에 우리를 부르실 것인데 그날이 지금이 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순간입니까? 아니면 주님으로부터 참 심판이 있는 날입니까? 준비하지 않는 자에게는 그날은 가장 슬픈 날이 될 것입니다. 갑자기 주님께서 오시면 준비된 자와 준비되지 않는 자는 분명히 다릅니다. 한 이 처녀들이 이야기합니다. 어, 기름이 다 떨어져 가네. 큰일 났다. 그러면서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 기름 좀 나눠달라, 나눠달라. 그럴 때에 이 슬기로운 이 다섯 처녀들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기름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쓰기에도 부족할 수 있는데 어떻게 기름을 나눠주냐. 그러다가 신랑이 오면 우리 모두 낭패가 된다. 그러니 어서 가서 기름 파는 자에게 가서 기름을 사오라. 여러분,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있고 나눠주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빌려줄 것이 있고 빌려주지 못할 것이 있습니다. 마치 학생들이요, 친구에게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똑똑한 친구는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야, 이렇게 하면, 이런 수학은 이렇게 공부하면 돼. 그런데 그 수학 공부를 본인이 대신해 줄 수는 없잖아요. 방법은 가르쳐 줄 수 있지만 공부를 대신해 줄 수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등불을 밝혀 신랑을 신부에게 인도해야 할 그들의 역할은 기름 없이는 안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기름을 나눠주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기름을 이제 사러 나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름 사러 나가는 동안 신랑이 온 것입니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결혼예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은 닫혔습니다. 어리석은 처녀는 나중에서야 그 혼인 예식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그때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주여, 주여, 우리가 들어가게 문을 열어 주십시오. 간절히 문을 열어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그 주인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여러분, 방주의 문이 열렸을 때는 기회예요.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기회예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예요. 구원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기회예요. 그 기회는 지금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그 기회의 문이 닫히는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때서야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하고 애원한들 그 문은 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기회의 문을 붙잡고 계십니까? 기회의 문을 열고 주님께 나의 삶의 주인이 우리 주님이심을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깨어있는 준비된 신앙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깨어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처녀와 같이 너희들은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주님께서 당부하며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 주님 오실 그날에 영광과 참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